안녕하세요. 혹시 대치동 단대부고 영어 내신 때문에 고민 많으신가요? 특히 그 1등급, 아, 이거 참 어려운데 점수가 생각만큼 안 나와서 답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 부분, 단대부고 영어 내신, 특히 그 까다로운 서술형 있잖아요. 그걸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준비해서 원하는 등급 딱 받을 수 있을지, 그 핵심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게 많은 학생들 또 학부모님들이 내신 준비 딱 시작할 때 서술형의 중요성을 조금 놓치시는 경우가 꽤 있어요.
아, 그런가요? 객관식 위주로 먼저 보게 되니까.
그렇죠. 근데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가 바로 이 부분, 언제 서술형을 시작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여기에 대해 아주 흥미로운 분석을 담고 있거든요.
오, 흥미로운 분석이요?
네, 단대부고 영어 1등급의 그 진짜 비밀이 뭔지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좋습니다. 이 자료 보니까요. 첫 번째로 딱 눈에 띄는 게 단대부고 영어 내신이 대치동 다른 남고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휘문고나 경기고 여기랑 비교했을 때 준비하기가 상대적으로 좀 간단하다.
네네.
이런 평가가 있네요. 왜 그렇게 보는 걸까요?
아, 그게요. 시험 구성의 특징 때문이라고 분석을 해요. 예를 들어서 휘문고처럼 뭐 듣기 평가가 따로 있다거나 시험 바로 직전에 범위가 막 추가되거나 이런 변수가 없고요.
아, 변수가 적군요.
네. 그리고 또 경기고처럼 서술형 문제 유형이 아주 다양하거나 뭐랄까 시간을 엄청 뺏는 그런 문제가 비교적 적다는 거죠.
어허.
그러니까 준비해야 할 게 비교적 좀 명확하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측 가능성이 좀 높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럼 준비 방식은 뭐 크게 두 가지겠네요. 수능 영어처럼 객관식 문제 푸는 거랑 서술형 대비하는 거.
네, 맞습니다.
다른 학교랑 뭐 큰 틀은 비슷해 보이는데 그럼 단대부고 1등급을 딱 가르는 그 결정적인 차이. 그게 뭘까요? 이 자료에서 뭐라고 하는지 여기가 정말 궁금하네요.
네, 바로 이 지점인데요. 핵심은 서술형 준비를 언제 시작했는가 이겁니다.
아, 시점.
네. 이 자료 분석 결과가 좀 놀라운데요. 1등급 아니면 뭐 안정적인 2등급 받는 학생들은요. 대부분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이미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중3 때요? 고등학교 와서가 아니고요?
네. 단대부고 스타일에 맞춰서 고등 내신 대비 서술형 연습을 미리 시작했다는 공통점이 있더라는 거죠.
와.
그래서 고등학교 딱 입학하고 나서 특히 이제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보고 나서야 아, 서술형 해야겠다. 이렇게 시작하면 현실적으로 1등급 받기가 매우 어렵다. 이렇게 딱 지적을 합니다.
아니, 중3 때 시작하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니. 이거 많은 분들이 좀 놓치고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필요한 공부량이 일단 많고요. 이걸 제대로 하려면 시간이 꽤 필요한데 고등학교 들어가면 그 시간을 확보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아, 하긴 그렇죠.
다른 과목도 해야 하고 뭐 수행평가에 동아리에 정신 없잖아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거죠.
특히 그 중3 마지막 겨울방학, 그러니까 예비 고1 때요. 이때 막 문법 특강 이런 거 많이 듣잖아요.
네네.
근데 이 자료에서는 그런 거에만 집중하는 건 좀 올바른 길이 아니다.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하네요.
맞습니다. 그게 문법 이론을 아는 거랑 그걸 실제 문제풀이에 적용해서 답안을 써내는 거랑은 전혀 다른 능력이거든요.
그렇죠. 아는 거랑 쓰는 건 다르죠.
네. 서술형은 그냥 문법 지식 테스트가 아니라 그 지식을 바탕으로 조건을 맞춰서 정확하고 논리적인 문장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보는 거잖아요.
만들어내는 능력.
그래서 이 자료에서 강조하는 게 마치 우리가 말하기나 쓰기 배울 때처럼 옆에서 코치나 선생님이 직접 첨삭, 그러니까 correction 해주고 또 suggestion, 제언도 해주는 과정이 필수적이라는 거예요.
아, 첨삭과 제언. 옆에서 봐주는 거요?
네, 혼자서는 실력 향상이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대형 강의보다는 소규모나 개별 지도가 훨씬 효과적일 수밖에 없는 영역이다. 이 점을 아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아, 들어보니까 결국 핵심은 딱 세 가지네요. 첫째, 서술형 대비가 중요하다는 거.
네.
둘째, 그걸 중3부터 일찍 시작해야 한다는 거.
그렇죠.
그리고 셋째, 그냥 강의 듣는 게 아니라 전문가의 첨삭과 가이드가 꼭 필요하다는 거. 이렇게 요약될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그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객관식은 뭐 혼자 문제 많이 풀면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을지 몰라도 서술형은 그게 아니라는 걸 명심해야겠어요. 그럼 지금이라도 좀 제대로 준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그 단대부고 내신 스타일에 맞는 서술형 수업을 좀 찾아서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 자료는 말하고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겠죠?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깊이 살펴본 내용 어디서 나온 건지 이제 말씀드려야죠.
아, 네. 오늘 저희가 분석한 내용은요. 세진영어 대치동이라는 블로그의 글을 바탕으로 했습니다. 이 분석이 단대부고 영어 내신 준비하시는 여러분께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꼭 기억해 주세요. 혹시 지금 성적이 좀 기대에 못 미친다고 해도요. 그건 여러분이나 여러분 자녀가 영어를 못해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어쩌면 아직 좋은 영어 수업, 올바른 공부 방법을 만나보지 못했을 뿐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 잘 참고하셔서 똑똑하게 공부하셔서요. 꼭 원하는 등급 그리고 더 나아가서 좋은 대입 결과까지 얻으시기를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어쩌면 그 영어 1등급 경쟁 고등학교 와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중3 때 이미 결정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네, 한번 생각해 볼 지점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진영어 대치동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